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은 정책주 중에서도 저출산 교육 관련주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다들 알고 계시겠죠? 저출산 관련 종목들도 아실 테고 교육 관련주 종목들도 아실 겁니다. 그렇지만 현재 주가의 흐름이 이렇다 참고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주 월요일에 정책 관련해서 부동산이, 부동산 일자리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항상 대선이 오거나 선거가 오면 정책주들이 순환매를 이루면서 시장에서는 음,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저, 저출산이라든가 교육 관련주들은 크게 움직임이 없었습니다. 개별 종목별로 움직임은 있었지만 큰 틀에서 보면 아직까지는 돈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았다라고 판단이 들고, 현재 주가의 흐름 그리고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서 한번 종목을 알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먼저 볼 섹터는 저출산입니다. 저출산 항상 선거가 되면 나오는 이야기죠. 가장 먼저 볼 종목은 캐리소프트인데요. 캐리소프트는 예전에 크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저점 대비 오천 원에서 사만 팔천 원까지 거의 여덟 배 상승이 나왔고, 그 이후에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을 했고 이백사십일 선에서 지지받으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장기 이평선들이 이제 밀집이 됐고 오늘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늘은 칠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영망치 캔들이 나왔습니다. 영망치 캔들이 나왔고 그 전날 보시면 십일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요 라인이었죠. 이평선들이 이제 밀집되는 모습, 그리고 이백사십일 선에서 밀집되면서 주가, 주가의 방향이 이제 만들어지는데 상, 상방으로 갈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현재 모습도 보시면 이제 백이십일 선 요 위치에 있습니다. 캐리소프트는 일단 실적은 좋지 않습니다. 꼭 실적 좋은 종목들이 잘 가는 건 아니지만 테마로 움직일 때는 또 실적과 관련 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최근의 모습은 많이 올랐죠. 올랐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거래량 최근에 들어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헝셩그룹인데요. 중국 기업입니다. 이십일 선에 올라오는 모습 보여줬지만 그렇지만 역배열의 모습이라서 일단은 요런 종목도 있다 정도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로투세븐입니다. 역시 많은 분들 잘 알고 계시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던 시초가까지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역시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해주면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조금 들어왔습니다. 아가방 컴퍼니가 참 많이 올랐던 종목이죠. 그리고 박근혜 후보가 선, 대통령 선거할 때 크게 올랐던 종목입니다. 보시면 그렇죠. 이런 모습 보시면 요 시기에 크게 오르기도 했고요. 최근의 모습 보시면 이렇게 저점을 만들면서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요 라인 오늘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빠졌지만 박스권의 모습에서 한번 흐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삼성출판사는 일단은 이미 추세가 꺾였기 때문에 좀 더, 좀 더 있다가 요 위에 올라온다면 그때 관심을 가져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들고, 대원미디어는 최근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역시 흐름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손오공은 요런 모습인데 이제 이백사십일 선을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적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손오공도 그래도 좀 추세는 어느 정도 올라온 모습이지만 최근의 모습은 아직까지는 좀 더 관망을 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본다면 요 라인까지 올라왔을 때 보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로라도 마찬가지의 종목이죠. 차트의 모습을 보시면 약간 지저분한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급등락이 좀 큰 그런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오가닉티코스메틱도 예전에 한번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 사백일 선 요 라인, 그 이후에 이제 리뷰를 안 했는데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요 라인이죠. 요 라인 이제 저점 만들면서 최근에는 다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 사백일 선 아래에 있습니다. 일단은 기업은 나쁘지 않습니다. 중국 기업이긴 하지만 실적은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보시면 네, 요런 모습이죠. 네. 유보율은 좀 부족하고 부채 비율 없고 실적도 계속해서 잘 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지만 주가의 모습은 좀 많이 하락을 한 모습이죠. 역시 관심을 갖고 볼 필요는 있습니다.
토박스 코리아도 있죠. 토박스 코리아도 최근에 저점을 만들면서 사백일선 위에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백사십일선 위에 올라온 모습이고, 저는 천오백삼십 원 요 라인을 지켜준다면 추가 상승 있어 보이고요. 그래서 저출산 관련해서는 저는 실적은 다 무시하고 테마 중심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캐리소프트 이제 추세가 전환됐고, 제로투세븐, 아가방컴퍼니, 그리고 굳이 본다면 일단은 저는 세 종목 캐리소프트, 제로투세븐, 아가방컴퍼니, 그리고 손오공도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가닉티 코스메틱도 한번 보신다면 토박스까지 한 다섯 종목 중심으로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교육 관련해서는 이제 다음 주 목요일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많잖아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 바꿔야 된다. 정시 위주로 가야 될 것 같고, 수시를 없애는 게 좋지 않나, 막 그런 이야기들이 계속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정부가 들어오면 가장 먼저 바꿀 부분이 부동산이라든가 교육 관련은 손을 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수시를 없앤다면, 많이 줄인다면 사교육이 많이 증가가 될 수밖에 없고, 그럼 교육 관련주들이 더 부각을 받을 수가 있겠죠. 또 코로나십구 사태로 또 교육 관련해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수업이 가능할 수 있게끔 뭐 메타버스 관련해서 그런 기업들도 있기 때문에 교육 관련해서는 그런 부분들을 꼭 보시면서 기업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많습니다. 더 많겠지만 일단 제가 정리한 것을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교입니다. 대교는 잘들 알고 계시는 종목이죠. 그리고 기업의 실적은 나쁘지 않은 모습인데 주가는 지금 밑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고, 장기 이평선 사백일선, 이백사십일선이 뭉쳐있는 모습입니다. 최근의 모습은 이제 좋았다가 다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이후의 모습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런 모습이라는 거 한번 보시면 되고, 아이스크림 에듀는 좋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도 기업은 좋은데 상장이 된 이후에 이제 오히려 더 많이 빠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길게 보시면 거의 코로나 때만큼의 가격이 하락을 했었고, 최근에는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제도 좀 상승을 했고 오늘도 상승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이 라인이 저점이다. 그리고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이스크림 에듀는 나중에 정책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온다면 그래도 수혜를 받는 기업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의 모습은 그래도 저점을 만들면서 올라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에듀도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이비엠넷도 저점이 이렇게 많이 빠졌고 최근에 이십일선 위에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보로보도 많이 빠진 모습이고 NE능률은 윤석열 관련주로 크게 올랐던 종목이었죠. 어마무시하게 올랐었습니다. 요때였죠. 요때. 그리고 요때, 요때. 그렇지만 최근에는 좀 많이 하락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저는 사십오일선을 지지해준다면, 그리고 윤석열 관련 주기 때문에 이후에 여론조사에 따라서도 달라질 가능성이 크다 생각이 들고요. 웅진 싱크빅도 이제 이백사십일선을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백사십일선을 계속 지지해주는 모습이라면 한번 지켜볼만 하고요. 멀티캠퍼스는 이제 전고점 향해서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시초가는 몸통 기준으로 했을 땐 살짝 간 다음에 오늘 빠진 모습이고요. 월봉의 모습이고 주봉의 모습입니다. 월봉을 보시면 이제 시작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한번 실적 한번 볼까요? 네, 실적 좋습니다. 부채 비율 이렇고 유보율은 돈이 많고 실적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다만 주가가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인 고점이긴 하지만 오히려 이런 종목들도 관심을 갖고 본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박스권의 모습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정상 제이엘입니다. 네, 오늘 매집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시는 거 보시면 백이십일선을 그래도 지지해주면서 주가의 흐름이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때였네요. 거래량 대거 나왔죠. 저는 이건 매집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도 보시면 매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량도 열한 배 나와줬고요. 이십일선에서 영망치 캔들이 나왔고, 더 좋은 것은 단봉에 영망치 캔들이 나왔다는 거, 이 점 오 퍼센트로 마감이 됐습니다. 거래량도 많이 나와줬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저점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본다면 오늘의 저점이 칠천오백이십 원. 네, 요 라인 체크하시면서 그리고 전 저점 요 라인까지 한번 보시면서 한번 확인하신다면 저는 나쁘지 않게 보고 있고요. 차트의 모습만 보면 그런 모습이고, 실적을 보시면 네, 일단은 대략 봐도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다만 아쉬운 게 유보율이 천 퍼센트가 넘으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부채 비율을 얻고 실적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첨단 러닝은 계속해서 말했던 종목인데요. 전고점 돌파하고 신고가 영역이죠. 최근에 이런 모습이고, 같이 봐야 될 게 씨엠에스에듀 바로 밑에 있는 오늘 이제 시세를 준 모습이고, 이제 시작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때부터 제가 리뷰를 했던 것 같은데, 디지털 대성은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오른 이후에 주가가 전고점 요 라인까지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디지털 대성도 기업은 좋습니다. 그쵸? 부채 비율 요 정도, 유보율이 좀 아쉽긴 하지만 실적은 나쁘지 않은 모습이고, 이퓨처는 좀 추세가 아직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메가스터디도 좀 더 길게 보면 요런 모습이죠. 이백사십일 선을 지지받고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이제 백이십일 선 위에서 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입니다. 거래량 없이 위에서 만들어지는 모습이기 때문에 메가스터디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얘가 이제 메가스터디 교육이죠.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가격이 좀 비싸죠. 좀 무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요런 종목 일단은 전고점 한번 돌파했다가 재차 빠지는 모습이고요. 비상교육 요렇게 저는 요 많은 종목 중에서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계속 뭐 많은 종목을 볼 수는 없으니까 굳이 고르라고 한다면 아이스크림에듀 하나 뽑고요. 그리고 정상제이엘에스죠. 네, 정상제이엘에스 한번 뽑아보고 씨엠에스에듀 뽑아봅니다. 첨단러닝 씨엠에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부담 없는 게 씨엠에스에듀다라고 생각이 들고, 디지털 대성까지도 지지라인 보시면서 지켜준다면 전고점 돌파가 가능하겠죠. 그쵸? 고점, 고점 연봉으로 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스크림에듀, 정상제이엘에스, 씨엠에스에듀, 디지털 대성 요렇게 한 네 종목 정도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능은 벌써 이십, 거의 삼십 년 됐습니다. 삼십 년 됐기 때문에 한 번은 손을 봐야 될 것으로 예상되고, 예상이 된다면 교육 관련 주들이 들썩거릴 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추세가 죽지 않은, 물론 저점에서 잡는 종목들도 좋지만 일단은 추세가 무너지지 않으면서 돈을 가진 주체들이 있는 그런 종목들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네, 오늘 저출산 교육 관련주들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